얘 특이하다. 안녕하세요, 와이거니입니다. 제가 준비한 것은 바로 오늘은 프리퀀시 제품으로 수박 대란이 일어났었잖아요. 그 후에 또 한 번 대란이 일어난 제품들이 있어요. 바로 이 폴딩박스. 폴딩박스가 정말 엄청 대란이 한번 일어났었습니다. 캠핑족들을 위해서 접어서 펼 수 있는, 그리고 안에 이렇게 무언가 담을 수 있는 것들을 폴딩박스라고 하는데, 요즘에 이런 코로나 시국에 또 캠핑족들이 늘어나면서 그야말로 진짜 폴딩박스 대란이 한번 일어났었습니다. 그 폴딩박스를 제가 여러분께 오늘 소개를 해드릴게요. Go go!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롯데리아에서 한 폴딩박스예요. 얘는 사이즈가 좀 작고, 그리고 이건 세트 구매 시 1,500원에 구매를 할 수 있고 1인당 2개 정도 구매까지가 가능했던 제품이거든요. 일단 뜯어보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얘가 접혀져 있는데 얘를 펴면 얘는 사이즈가 좀 작아서 폴딩박스라고 하기엔 좀 약간 작은 미니 폴딩박스의 느낌이에요. 이렇게 양옆으로 펼쳐서 접으면 이렇게 상자가 완성이 되는데, 같이 들어있는 게 나무 상판이에요. 이 나무 상판을 얹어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. 너무 귀엽죠? 그리고 제가 이 폴딩 박스가 갖고 싶었던 가장 큰 이유는 펩시라고 적혀있는 이 로고의 느낌이 너무 괜찮았거든요. 진짜 롯데리아 이렇게 적혀 있었으면 좀 약간 뭔가 예쁜 느낌이 안 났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이렇게 펩시콜라라고 적혀 있으니까 약간 뉴트럴 느낌도 좀 나면서 한강 같은 데 딱 들고 가긴 되게 좋을 것 같다, 이런 느낌이 딱 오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를 제가 1인당 2개까지 구매가 가능해서 2개를 구매를 했습니다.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사이즈가 진짜 작아서 들고 다니기가 되게 용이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를 같이 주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가 넣어서 요렇게 들고 다니실 수 있으니까 한강족들한테도 특히 인기 있을 제품일 것 같아요. 얘는 약간 캠핑에서 쓰기엔 좀 작고 한강족들에게 사용하기 되게 좋을 것 같은? 아니면 이렇게 두 개이니까 뭐 친구랑 연인이랑 함께 가실 때 이렇게 두 개를 들고 다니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살짝 노트북 정도 올릴 수 있는 사이즈이기도 해요. 아이패드가 있으니까 아이패드를 한번 올려볼게요. 짜잔! 요렇게 올려서 쓸 수도 있으니까 노트북 테이블 같은 걸로 쓰기도 되게 좋을 것 같네요. 괜찮은데요? 그리고 여기에 스티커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스티커를 상판에 붙여서 꾸며주시면 커스터마이징을 여러분 스타일로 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을 것 같네요. 근데 이건 방수가 안 될 것 같아. 뭐 먹다가 흐르고 이러면 다 울 것 같은데 저는 이대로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아무튼 롯데리아 폴딩 박스 먼저 리뷰가 이렇게 마쳤고, 제 밑에 박스로 있는 거 다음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이거 정리 좀 할게요.
두 번째로 제가 소개할 폴딩 박스는 이겁니다. 이게 진짜 구하기가 엄청 힘들었어요. 저 이걸 어떻게 구했냐면, 말이 길 수도 있는데 이걸 어떻게 구했냐면 던킨에서 한 행사였어요. 던킨에서 얘를 10,000원 이상 구매를 하시면 이렇게 1,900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거였는데, 이거 진짜 구매하려고 어떻게 했냐면 아침부터 출근을 엄청 일찍 해서 문을 열자마자 갔는데도 없었어요. 근데 마침 친구가 얘를 구매를 했는데 자기는 이걸 안 쓰겠다 해가지고 그럼 나한테 넘겨라, 나한테 팔아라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친구한테 구매를 한 제품이거든요. 그야말로 진짜 약간 폴딩박스 대란의 가장 큰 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게 바로 이 던킨 도너츠의 폴딩박스 이벤트였습니다. 너무 기대돼요. 이거 진짜 엄청 뜯어보고 싶었거든요. 뜯어보겠습니다. 얘 특이하다. 아까는 제가 여기서 이렇게 펴서 만들었다면 얘는 올리는 건가 봐요. 너무 신기하다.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올라가요. 옆에가 비었죠? 그걸 이제 위에서 치시면 이렇게. 오, 진짜 얘 실용성이 좋다. 이래서 이게 캠핑족들이 폴딩박스 폴딩박스 했구나. 와, 이거 깊이가 진짜 높네요. 이게 진짜 박스다. 여기에 이제 뭐 식료품들을 넣어서 이렇게 캠핑 갈 때 딱 들고 갔다가 음식물을 빼서 막 조리를 하고 이런 다음에 이제 얘를 테이블로 딱 쓰시면 되는데, 이쪽에는 던킨이라는 로고가 들어가 있고 여기는 노르디스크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는데, 이 노르디스크라는 게 캠핑족들한테는 은근 인기가 있는 브랜드더라고요. 여기도 상판에 노르디스크 마크가 있어요. 아까 그 박스에도 있었는데 얘를 딱 얹으면 진짜 간지 간지. 화이트 컬러에 나무 상판이 있어서 더 간지가 나는 것 같아요. 사실 막 여기 이렇게 설명서가 직접 되어 있는 친절함이 있는데 너무 쉬워서 사실은 설명법도 필요 없을 정도로 너무 간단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이 집에 살짝 인테리어로 이렇게 놔도 진짜 예쁠 것 같아요. 폴딩박스 대란이 일어날 만했네요. 이거 되게 실용성이 진짜 좋은 제품들 같아요. 옛날에는 진짜 행사나 이벤트 같은 거 하면 진짜 약간 예쁜 쓰레기만 구매한 느낌이었는데 얘는 진짜 실용성이 있어서 깔끔하게 처리가 되니까 두고두고 사용하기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던킨 폴딩박스까지 리뷰를 마쳤습니다. 네, 저는 이렇게 여러분께 롯데리아 폴딩박스 그리고 던킨 폴딩박스까지 리뷰를 해드렸고요. 폴딩박스가 진짜 이 캠핑족들이 늘어나게 되면서 그래서 더욱더 약간 인기 있는 아이템들이 되었는데, 개인적으로 스타벅스 그때 막 캐리어랑 의자? 걔들 대란이 일어났을 때도 이게 왜 대란이 일어날 정도인가? 라고 생각을 했다가 막상 사용을 해보니까 사용감들이 되게 괜찮았단 말이죠. 그리고 이번에 폴딩박스도 진짜 얘들은 정말 실용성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생각이 딱 들 때는 뭔가 이런 실용적인 아이템들은 이런 행사를 하는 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얘도 역시 약간 후회감이 없네요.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. 이상 저의 폴딩박스 리뷰는 여기까지 마치고요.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만한 리뷰가 있으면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폴딩박스 이런 행사들도 계속 했으면 좋겠네요. 이상 와이거니였습니다. 그럼 안녕.